요즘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얼마 전에 어떤 일을 시작했다가 또 바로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시작할 때도 힘들었고 또 마칠 때도 많이 고생을 했죠. 그리고 큰 손해도 입었습니다. 그런데 하루 이틀 지나면서 알게 되는 것은 그때 마무리하길 참 잘했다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으면 지금은 훨씬 더 큰 감당할 수 없는 손해를 입을 뻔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일을 다 마무리했다고 생각했는데 오늘 또 더 골치 아픈 일이 생겼습니다. 끝까지 발목을 잡는 어떤 일이 있었거든요. 그 일도 고생고생 하면서 잘 처리를 했는데 생각해보면 정말 아찔한 일이었습니다. 지금 마무리가 되고 지금 이런 문제가 마무리하는데도 이런 문제가 있다는 사실을 지금 알았기에 망정이지, 제가 예전에 계획했던 대로 그대로 진행을 했다면 정말 저는 어떻게 할 수 없는 큰 문제를 만나서 지금 생각해도 전혀 답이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처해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막막한 문제 앞에서 하나님께 기도했고 하나님은 저를 도와주셨죠. 이런 오늘의 삶을 돌아보니 자연스럽게 이스라엘 백성이 떠올랐습니다. 성경을 펼쳐보면 이스라엘 백성 이야기가 나오죠. 문제가 있을 때만 하나님을 찾고 문제가 없으면 하나님을 버립니다. 그게 꼭 저의 모습과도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이스라엘 백성은 결국 나라가 둘로 쪼개져서 그 두 나라 모두 멸망하고 맙니다. 저는 그렇게 끝나고 싶지 않아요. 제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잘 믿을 수 있을까요? 우리 모두 하나님을 잘 믿고 다 함께 꼭 천국에 갔으면 좋겠습니다.